안녕하세요. 안젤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정말 오 분 만에 집에서 외식 메뉴 만드는 걸 보여드릴 텐데 실제로 이 방법을 알게 된 이후로는 이걸 밖에서 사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양배추 처리용으로도 아주 좋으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따라해보세요. 우선 냄비에 대충 잘라서 씻은 양배추를 가득 넣어줍니다. 몸에도 좋으니 생각보다 훨씬 많이 넣어주셔도 돼요. 그 다음은 버섯을 넣어주는데 다양하게 많이 있으면 좋겠지만 저는 남은 게 이것뿐이라 이것만 넣었고요. 양파도 조금 썰어서 넣어줍니다. 파도 적당량 넣어주고요. 여기에 청주나 맛술 한 스푼, 국간장도 한 스푼 넣어주고 멸치 육수 부어주시면 되는데 저처럼 한 번에 많이 끓여놨다가 여기저기 사용하셔도 되고 요즘은 시판 제품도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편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기호에 따라 만두나 떡 같은 거 몇 개 넣어주시고 이제 살짝 끓여줄게요. 그동안 이제 고기를 준비하는데요. 저는 주로 이거 쟁여놓고 쓰는데 샤브샤브용 고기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돼요. 일 인분에 대략 백 그램 정도 담아줍니다. 소스는 한살림에서 파는 스위칠리가 가격은 더 비싸지만 성분이 가장 괜찮더라고요. 이제 식탁 앞으로 옮겨온 뒤 고기 담가서 야채와 함께 맛있게 드시고요. 원하시면 소면이나 칼국수 말아서 같이 드셔도 맛있어요. 저는 마지막에 죽해 먹으려고요. 야채와 국물을 자작하게만 남기고 덜어준 뒤 밥을 먹을 만큼 넣어주고 우선 좀 끓여줍니다. 밥이 뭉근해졌을 때 계란 하나 풀어주고 김가루 넣어준 뒤 참기름, 깨 솔솔 뿌려주면 네, 우리가 아는 그 맛이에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